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형상을 입었다는 그 자체는 은혜를 입은 겁니다. 그런데요, 인간은 교만해서 그 은혜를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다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혹시 은혜가 있다면 내가 은혜를 갚아주겠다고 하는 오만한 생각을 하는 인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인간은 결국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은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는 거예요. 한탄하셨다는 건 후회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우리가 구태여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아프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남기지 않고 쓸어 버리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가 건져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야 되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의인이여 당대의 완전한 자가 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 노아, 이 노아는 그 부패한 가운데서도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잘못 알고 있는 거고 하나님을 잘못 섬기는 겁니다. 그 인간들을 다 끝내는 상황 속에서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여 멸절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한 말씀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에요. 멸하리라, 멸절하겠다 하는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인간들은 여전히 죄인으로 죄악된 가운데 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또한 멸망당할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피 흘려 죽으시는 가운데 멸하셨어요. 멸망당해 마땅한 인류를 대신해서 우리 예수님이 멸절하신 줄로 믿습니다. 대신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떻게 대신 해볼 수 없는 그 은혜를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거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대신 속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는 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너무 위대하고 커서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고 그리고 갚을 수 없는 은혜임을 우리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의인이고 그리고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뭐를 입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입은 이 노아가 얼마나 복 있는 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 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는 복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현대인들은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를 입은 거에 대해서 상당히 깨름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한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은혜를 입은 우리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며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에게 예수님의 은혜는 너무 위대하고 커서 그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다 내놓아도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 말이지요. 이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어찌해야 될까요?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나를 드리는 거예요. 갚을 수 없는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몰랐던 사람에게 그걸 알게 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갚을 수 있는 선물이라면 세상의 은혜이고 갚을 수 없는 선물이라면 주님의 은혜이다. 아멘.